좀 오늘 되게 거지 같은데 <laughs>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지려고 하는 그런 시기라고 해야 되나? 어제부터 몸이 좀 안 좋더니 제가 기초 체온이 되게 낮은데 37.2만 넘어가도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근데 방금 전에 좀 오늘 몸이 안 좋은데도 컴퓨터 앉아서 계속 일하다가 몸이 좀 아무래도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열을 재봤더니 이제 오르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애들 오려면 이제 1시간 정도 남아서 1시간만 조금 누워 있다가 <laughs> 약 먹었으니까 열 떨어지겠죠? 네, 좀 이따 일어나 보려고 해요. 원래 오늘 촬영할 게 있었어요. 좀 이렇게 장시간 촬영해야 되는 거였는데 지금 그것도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.
엄마 혼자 시원한 데 누워 있었어?
엄마?
열나네.
어떻게 알았어?
옆에 취향기가 딱 있잖아.
뭐야 얘는 또. <laughs> 아.
엄마 독감이야?
아니, 독감 아닌데 그냥 열이 나는 것 같아. 약 먹었는데 안 떨어져.
야, 눈치 상황 못해 지금?
누나 말 못 들었니? 지금 뭐라 그랬지 나리나?
와, 진짜 얘는.
상황 파악 못하냐고.
응.
눈치가 제로구나.
눈치제로.
왜 저래? 오늘 뭐 즐거운 일 있었니 나리나?
총처럼 쏘는 거야.
아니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부터 그거 5개부터 해.
아, 싫어, 내놔. 솔직히 줘야지. 그거부터 했잖아.
안 내면 가위바위보.
너네 저쪽 가서 놀 수 없니?
안 내면
안 내면 가위바위보.
듣고 있어?
가위바위보.
몇 번 했지 지금?
듣고 있냐고.
안 내면 거, 안 내면 거, 안 내면 거, 가위바위보.
4번. 안 내면 가위바위보.
아, 이거구나.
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앞으로.
나한테 하나, 잠깐만, 잠깐만.
뭐 엄마한테 봐.
지금 나한테 하나.
왜?
그 다음에 쏘면 돼.
똑같아 둘이.
우와!
저 어떻게 때려?
아, 진짜.
뭐야, 막혔어.
야, 이거 안 돌아가. 이렇게 자기가 직접 수동으로 돌려야 돼.
아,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.
자, 여기 이게 붙었는데.
빼, 빼, 빼. 여기, 그 에어컨 위에도.
이보다 에어컨 위에 다 안 닿는데? 어떡하지?
안 다?
어떡하지?
자, 훔쳐!
저기
됐어?
안 되는데? 야, 없어.
응. 안 돼?
내려와, 없으면.
있는데? 어디 갔어?
아, 힘들어.
어디 갔어?
괜히 했어.
그랩으로 장보기 마트. 지금 약 먹은 지 1시간 반? 1시간 반 정도 됐구나. 그러니까 조금 이제 열이 떨어진 것 같아요. 살만한데.
너무너무 아까보다 컨디션이 괜찮아져서 지금 방금 그랩에 장바구니에 막 많이 넣어놨거든요. 약간 한국의 쿠팡 대신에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쿠팡은 이제 주문하면 다음날 오잖아요. 근데 얘는 20분 내로 마트에서 바로 배송을 와요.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그랩 이걸 이용하고 있는데 이게 웃긴 게 분명히 마트 안에는 재고가 있는데 여기는 없다고 뜨는 게 좀 많거든요. 그런 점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급할 때 20분 내로 이렇게 딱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주문했어요. 오, 빨라 빨라.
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
마트 주문.
아니 마트 주문을 하면은 그거 밥 누가 하라고? 넌 아픈데. 하지마 하지마. 배달시켜. 뭐? 뭐?
밥.
아 참.
아니 왜 뭐 왜?
야, 시켜.
어?
시켜. 밥 시켜 빨리.
지금 시켜? 그럼 마트 시킨 건 어떡하지?
취소해 취소.
취소. 아, 그냥 나중에 먹으면 되지.
너 먹고 싶은 거 시켜. 자, 골드카드야.
골드. 은색이.
시켜.
고마워.
시켜.
밥도 그랩에서. 이게 만능이에요. 여기 동남아에서는 그랩 하나면 다 돼. 밥을 시키라네요. 난 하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우리 나린이
엄마, 엄마, 엄마 아프니까 내가 다 살게.
많다. 왜? 아니, 안 해도 돼요.
왜?
어?
왜?
짜장면 시켰어. 아빠가 카드 줬어.
아빠 카드 줬어?
어이, 우리 애기 착해라. 마음만 받을게.
응.
제가 옷이 상태가 이런 관계로 나갈 수가 없어서 나린이한테 부탁을 했더니 또 착한 우리 딸내미가 자기가 밥을 한다고 하네요. 근데 너가 해서 뭘 먹을 수 있겠어?
칭찬이야, 욕이야, 고통이야?
아니, 그냥 팩트야.
할 수 있거든.
할 수 있는 건 알지. 근데 힘들잖아. 뭐 하려고? 너가 하면 뭐 하려고 그랬어?
토스트.
아, 토스트 아침에 먹었다. 탕수육, 만두 하고 먹고. 이거 너네 나눠야 돼.
야, 다리나.
오빠, 너 밥 먹어.
다리나, 일로 와봐.
뭐해?
아빠 이 게임기 만들었어. 뭐 있지?
우와, 이거 진짜
뭐 있지?
이게 진짜 게임이 되는 거야?
작동되는 거야?
게임기.
게임이 돼?
그럼요. 뽑으면 돼요. <laughs>
진짜 되는 거야?
모양만 게임기잖아.
맞아요. 모양만 게임기인데.
뭐야?
예.
자, 이거 조이스틱 컨트롤도 되고 이거 누를 수도 있어.
아, 그럼요. 다
우와, 나
아, 알았어. 오빠 밥
돼요.
뽑아줘.
뭐 있죠?
먹어.
나 뽑아줘.
알았어, 멋있다.
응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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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닌텐도로도 이거 키링으로 만들어주면 안 돼?
뽑아줘요? 게임기.
네가 만들어 갈걸?
아, 거기까지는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닌텐도.
밥 먹어, 일단.
네, 일단 밥을 먹읍시다.
오빠 카드로 다 긁었어. 이거, 우와, 이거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.
아, 아픈데 맛있게 드세요.
볶음밥. 내가 좀 많이 먹을게. 좀 매콤한 거, 뜨겁고 매콤한 거 먹으려고.
그래, 많이 드세요. 응. 아빠가 사주는 거야. 맛있게 먹어.
맛있지, 아빠가 사준 거니까.
짬뽕 국물을 아저씨가 오다가 다 흘려가지고
왜요?
샜더라고. 근데 되게 미안해하는 거야 막. 그래서 괜찮다고 가라고 그랬어.
많이 있는데? 그래도 짬뽕 국물?
근데 저 국물에 막 그 봉지에 흥건하게 새가지고 미안해하는데 막.
I'm okay, I'm okay. Thank you. Bye. 이랬어요?
아니, it's okay 웃으면서 괜찮아.
예?
이랬지.
너무 착하다. 맛있게 드세요. 내가 사는 거예요? 제가 산 거예요? 예?
맛있다, 아빠. 맛있다.
맛있게 드세요. 네.
아, 이거 어제부터 큰일 났네.
왜요?
나 너무 싱거운데?
아유, 아니요, 아니요.
어제부터 몸이 좀 안 좋더니 음식 먹는 것마다 다 싱거워요.
그래도 많이 드셔야 돼요. 예?
아무 맛도 안 나.
이것도 좀 드세요, 이거.
오빠 얼마? 큰일 나.
아빠 잘 안 한던데?
괜찮아, 괜찮아.
뭘 괜찮아, 얼마.
얼마나 돼.
야, 근데 누가 보면 여기 한국인 줄 알겠어.
응, 응,
말레이시아에서 짜장면 <laughs> 시켜먹고. 너무 한국스러워.
응,
맛은 어때?
응,
맛있어? 아, 진짜 웃긴다. 뭐 하시는 거예요?
엄마 아프다 그래가지고 주물르고 있어.
열이 나는데 왜 다리를 주물러?
엄마 지금 요리해가지고 다리 안 아파?
나 오늘 요리 안 하고 짜장면 시켜 먹었는데요?
그니까 그거 지금 포장 뜯고 다 했잖아.
<laughs>
왜? 그게 요리한 거 아니야?
그래서 다리를 주무르는 거야? 다리로 포장 뜯었어?
아,
뭐래? <laughs> 너 아까 전에는 엄마 아프다 그래 너프건만 쏘더니 갑자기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
없는데?
너 혹시 용돈 떨어졌니? <laughs> 목욕이나 하세요. 아, 아파. 그만해. 가서 목욕하고 다리나. 어? 아들, 말 잘 듣는 게 엄마 안 아프게 하는 거야.
아?
이제 저는 씻고 자야겠습니다. 많이 좋아졌어요. 아무데도 아픈 데가 없고 그냥 열이 조금 나고 기운이 없는 상태였거든요. 근데 약 먹으니까 좀 되게 많이 가라앉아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밤에만 <laughs> 열이 안 나면. 그래서 오늘 좀 그냥 일찍 푹 자야 될 것 같고, 그래도 나린이 다린이가 조금 조금씩 도와줬어요. 밥 아까 비록 배달 음식이긴 하지만 그거 까는 것도 그렇고, 아이고, 그거 정리하는 것도 그렇고 다 도와줬거든요. 원래는 제가 이렇게 조금 아파서 그렇지 되게 많이 아프면 나린이 다린이 저 자라고 오지도 않아요, 방에. 그리고 제가 하루 종일 안 먹고 있으면 진짜 자기들 선에서 제가 먹을 수 있는 최대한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빵이나 우유 막 이런 거 방에 갖고 와가지고 엄마 이거 먹어, 이거라도 먹고 자 막 이러거든요. 아무튼 자식 키워봤자 다 소용없다더니 이럴 때 너무 좋아요. 아플 때 챙겨주고. 저는 이제 3명의 보살핌을 받는 거예요. 남편, 나린이, 다린이. 한 번씩 다 들어와. 가끔은 귀찮을 때도 막 있는데 오늘은 많이 안 아파서 너무 다행이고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. 여러분들은 아프지 마시고 운동 꼭 하세요. 운동하면 제 옛날에는 저 한 번 앓아누우면 진짜 오랫동안 며칠 동안 막 누워서 꼼짝도 못했거든요. 이렇게 이 정도 열나면. 근데 지금은 막 돌아다니고 할 건 다 할 수 있어요. 그냥 기운이 좀 없는 정도? 이 정도에서 그냥 2, 3일 조금 가다 말더라고요. 그러니까 운동하길 너무 잘했다 싶으니까 여러분들도 운동 꼭 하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, 그리고 한국 지금 되게 춥잖아요. 제가 알기로는 진짜 거의 겨울 날씨인 걸로 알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